신세계그룹 회장 딸이자 올데프 멤버 애니가 컬럼비아 대학교로 복학한다고 공식 발표했다다. 보도에 따르면 올데프는 다시 캠퍼스로 돌아가 오월 학기 종료 전까지 학업에 전부 집중할 계획이다다. 데뷔를 위해 한동안 휴학했던 그는 최근 광고와 화보 등 스케줄을 모두 정리한 뒤 곧바로 미국으로 출국했다다. 팀의 나머지 네 명은 상반기 동안 음악 작업과 개인 활동에 집중하며 당분간은 이른바 사인 체제로 운영된다다. 앞서 올데프가 뛰어난 성적을 앞세워 아이돌 활동을 강하게 반대하던 어머니를 설득했다는 얘기도 돌았는데 이번에 다시 학교로 돌아가는 선택까지 더해지며 아이돌은 인생 체험이고 본업은 학업이라는 재벌가 금수저 분위기가 난다는 반응도 나온다다. 반응도 엇갈린다다. 역시 부자는 다르다. 읽고 싶을 땐 읽고 쉬고 싶을 땐 쉰다. 이게 진짜 멀티플레이 인생 아니냐라는 말이 있는가 하면 데뷔 일 년 조금 넘었는데 반휴식이라니 famous 흐름 끊기는 거 아니냐는 걱정도 보인다다. 올데프의 이번 선택 어떻게 보나 생각해 볼 만하다다. 부잣집 딸 인생을 즐기는 게 맞다고 보는지 아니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선택을 응원하는지 댓글로 이야기해보면 좋겠다다.